아까 죽겠네 자 제가 지난주에 브론으로 루세프를 진짜 16분? 어, 16분 17분동안 정말 죽어라 패가지고 러닝파워슬램을 두방이나 날렸는데도 못이겼어요 결국에는 어, 루세프의 어콜레이드에 그냥 어, 나가 떨어졌는데 진짜 이거 복수극이네 오늘 복수전 오늘은 반드시 루세프를 제가 꺾어 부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진짜 어, 이거, 이거야말로 진짜 리벤지 에 어, 복수전이야, 복수전. 음 됐다. <목소리> 아. <목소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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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이제는 추억이 돼버린 루세프데이. 스 아니, 이거를. 왜 없앴을까, 진짜. 아이, 잘해놨다. 구현 잘해놨다. 아, 이거를 지난주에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어, 팀을 해체시키면 요 루세프데, 어, 루세프데이 챔트가 사라지는지 몰라가지고 어, 팀을 깼다가 다시 루세프데이 팀을 만들었고, 어, 이렇게 다시 연출이 됐네요. 아, 요거더 써먹어야지. 딴딴딴... 아, 지난주 좀비처럼 죽지 않고 다시 살아났던 어, 루세프, 오늘 반드시 제가 꺾습니다. 음, 여기까지, 아, 로세프 여기까지. 어우, 등빨 보소. 호하하, 대결 진짜. 와. 자, WWE 월드 헤비웨이트 챔피언, 브론스트로맨. 야, 매주 보는데도, 아 멋있다. 진짜 개 간지난다, 진짜. 아, 아하. 아, 아, 아너 멋있으니까 이거는 뭐, 마이콜, 걸 패스하고 싶지가 않네요. 마지막. 자, 한번 더. 아, 좀, 아, 좀 앵글을 밑으로 잡아주지. 이야. 네이놈, 네이놈. 나 이제 풀렸다. 나 봤지 방금. 핀벨러를 가볍게 이겼어, 엘라이언스. 오. 어, 팽팽합니다. 팽팽합니다. 아, 자. 아, 어, 아, 빨리빨리, 빨리이리뭐한 빨리 빨리. 거, 뭐한 거. 뭐 눌러야 되나? 어우, 되게 오래 걸리네. 자, 한번 튕겼다가. 아이, 뭐야 이게, 이거. 맞추는 거야, 뭐야. 자, 뒤로 넘겨볼까요? Uh -oh, 어 근데 루세프가 너무 지금 어또 당하 어어오아 어, 어, 그렇지 어, 어 너무 당하는 것 같더라 아 눌렀다 눌렀다 그렇지 아 그렇지 어 확실히 아까 첫두 판을 그렇게 어이없이 지고 나니까 이제 좀 경각심이 드는 것 같네요 아말 예. 섞지 마말 섞지 마말 섞지 마, 말석지 마, 말석지 마. 아, 아. <laughs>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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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돼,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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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오 돼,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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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저기 에이든 잉글리시 쪽에 있으면 안될거같아 아 잠깐만 잠깐아 좀만 떨어지자 그렇지 그렇지 자어 올라갑니까? 턴 오픈 올라갑니까? 자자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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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띄워보죠 솔 한방 빠세 아우 거뜨네 거뜨네 가볍다가볍다 가볍다. 그렇지. 어? 무세프 뭐야? 피니시가 벌써 찼어 아, 나나나나불안하나나불안하 아, 어. 어어.. 나나나나어 나 서브 미션 걸리면 안 돼, 나 서브 미션 걸리면 안 돼. 아, 제가 서브 미션, 어? 심판 어디가? 어 <laughs> 아 상대방 앞에 있을 때. 때. 자 일단 한방 맥이고, 어 바로 러닝 파워슬램간 다음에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일어나고, 자 일어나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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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들어갑니다. <"봄> <'봄> 아, 됐어. 이렇게 하고, 그 다음이, 아, 에드 잉글리시, 에드 잉글리시. 잠깐만, 잠깐만. 일단, 일단, 일단 참고. 자, 일단 포효한번한 다음에. 자, 에드 잉글리시 내려간다, 가면은. 자, 자, 눌렀습니다. 어, 나 눌렀는데? 나 눌렀는데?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눌렀는데. 어, 아우슬레 아, 원빈님 안녕하세요. 그쵸, 레슬맨니아 3일 남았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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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자 아, 솔직히 예상했습니다만, 이거. 어, 그 와중에 에이드 능글레시 지금 원닝이라고 쳤습니다. 이제 조 있으면 퇴장 각이다, 너는 진짜. 좀만 주고 봐라, 진 어, 나 쳐. 아, 제가, 어, 어콜레이드만 피하면, 어, 저왜 이래? 불은 왜 그래? 어, 불은 힘들어? 자, 아, 기한번 충전시킵시다, 아. 아, 에드님글씨가 퇴장을 당해야 되는데. 아세. 아, 또 루세프가 지금, 어, 많이, 아또 너무 당하는데, 지금. 제가 저번에도, 지난주에도 꼭 요러다가 졌어, 요러다가. 그, 어콜레이드 두 방, 두 번째, 두 번째 때. 아, 또 차고 있다. 진짜 차고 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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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자, 채우자, 채우자, 채우자. 아, 루, 루, 아, 루세프가, 어, 이게 실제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많이 맞아. 많이 맞고, 오래 버텨. 자, 일어 이거 일어나면은, 또 콤보 갑니다. 어. 아, 원빈님 항상 유튜브로 영상만 보다가 처음으로 와봅니까? 아 환영합니다. 고맙, 고맙습니다. 어? 어? 벌써 들어갑니다. 아니, 야 어, 그렇지. 어, 이제 켜졌다. 이제 켜졌다. 아, 근데 불안한데. 아, 저기, 저기, 그거, 저기, 쓰신 분이구나. 아, 자, 러닝코스는 들어갔습니다. 자, 아, 이걸. 에드 잉글리시가 또 방해할 것 같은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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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하하 <laughs> <laughs> 내가 이래서 못 이기는 거야, 진짜. 어 잠깐만 에드 잉글리시 퇴장. 퇴장. 그렇지. <laughs> 아하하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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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안 돼. 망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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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안돼나저거 아, 걸리면 안돼나나서브 어, 미션 걸리면 안돼아안돼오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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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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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솔직히 어, 진짜 그 경기는 어, 제가 오늘 저녁에 레슬매니아 프리뷰 해드리지만 어, 지금 보고 있는 여러가지 전망들 글들 프리뷰 다 통틀었을 때 어, 저거는 어떤 식으로도 어, 지금 말씀 잘해주셨는데 어떤 식으로라도 어, 세스가 어, 이겨야 되죠 저거는 뭐 이길 것 같다가 아니라 이겨야죠 언제까지 도대체 어? 자, 다시 지금 루세프가 자, 다시 자, 자 기한번 모으고 지금 에이든 잉글리시 없다 지금 없어 아, 이제 제가 승리하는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 자, 일어나고 일어나렴 어, 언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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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자, 아 러닝 파워슬램 세 번째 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루세프 진짜 개 두드려 맞네. 아 이건 진짜 끝났다. 이건 진짜 끝났다. 아 드디어. 아 지난 주에 그 서력을 이렇게 갚습니다 아, 생각을 다른 것으로 생각해봐도, 아, 못 이기는 게 말이 안 돼. 아, 저거는 이제 아마 브로우 레스너의 승리를 점치시는 분들이 봤을 때는 아마 공감을 못 하시겠지만, 아, 저는 그런 입장이 아니기 때문에. 아, 아 어쨌거나, 그, 아, 진짜. 아, 지난주에, 오! 그렇지! 아, 뭐야, 뭐야. 랜디오턴 뭐해? 아, 나 가만히 있을게. 어, 하고 싶은 대로 해. 아, 랜디오턴이 이렇게 난입을 해서, 주부장창을 때리고 있습니다. 어, 아, 저는 아무 버튼도 누르지 않겠습니다. 여기선 좀 당해야 되기 때문에. 아이고, 좋아. 자, 어, 이거 RKO까지, RKO까지 갑니까? 자, 요거 먹고, 어, 요거 맛있게 먹고, 그 다음에 RKO까지 나올지. 아 근데 나오자마자 알 k 움을안 하나? 아, 아, 그렇지, 그렇지. 자, 자, 저는 손을 떼겠습니다. 자, 알이움 가자. 좋았어. 아, 이거를 제가 지난주에 이거를 제가 지난주에 지난주에 어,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어제 루, 지난주에 루세프한테 지는 바람에 이걸 못 보여드렸는데 아 드디어 어, 보여드릴 수 있어서 어, 행복합니다.